부활의 주님, 이 땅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삶의 가장 큰 원동력이 무엇일까요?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원동력이 필요합니다. 삶의 힘이 필요합니다. 부활은 우리에게 최고의 힘과 삶의 원동력을 가져다주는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우리 사람은 모두가 살기 위해 힘이 필요합니다. 인간 모두에게도 다가오는 힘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삶을 살아가면서 가장 크고 엄청난 힘이 무엇일까요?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가장 큰 힘이 우리 인간에게 누구에게든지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어떤 능력과 권세 있는 사람도 막을 수 없는 큰 힘입니다. 여러 가지 능력과 재능, 실력이 겸비한 능력자도 이 힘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많은 재산과 부귀영화를 가지고 못하는 것이 없이 다 할 수 있는 재물의 힘, 이것도 이 힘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알고 세상 모든 만사를 능히 해결할 수 있는 지식과 학문을 습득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력을 주는 사람도 이 힘은 막을 수 없습니다. 절대적인 힘입니다. 절대적인 힘입니다. 역사 속에 어떤 권세자도 어떤 영웅 호걸도 그 앞에서는 보잘것없는 존재가 돼버리고 맙니다. 이 땅에 어느 누구도 어떤 거목이든지 최고의 힘을 가진 권세자라든지 천하를 호령하는 정복자 영웅일지라도 이 힘 앞에는 모두 다 속수무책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무엇일까요? 죽음입니다. 무엇일까요? 죽음입니다. 죽음이라고 하는 힘 앞에서는 어느 누구도 속수무책입니다. 무용지물입니다. 아무 쓸모없습니다. 가지고 있는 수많은 재산과 가지고 있는 수많은 재능까지도 아무 쓸모없는 것들이 되어버리고 마는 우리 인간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그러나 이 최고의 힘을 넘어선 것이 있습니다. 이 사망이라고 하는 힘을 넘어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보니까 바로 부활입니다. 사망 권세 이기시고 다시 사셨습니다. 사셨네, 사셨네. 예수님 다시 사셨습니다. 생명의 능력으로 사셨습니다. 가장 큰 힘의 능력으로 다시 사셨습니다. 오늘 이 부활은 다시 사신 주님의 놀라운 큰 힘이 저와 여러분들 속에 임하는 귀한 시간이 되리라 믿습니다. 하나님 부활의 힘이 오늘 이 자리에 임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생명의 부활의 큰 힘의 능력이 오늘 이 자리에 우리 모두에게 우리 가슴 심령 속에 임하게 하시옵소서.
부활은 큰 힘의 능력이었습니다. 그 어떤 것도 이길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영원한 삶을 향해 가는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거룩한 이 자리에, 이 말씀의 이 자리에 하나님의 놀라운 거룩한 그 힘의 능력이 임재하게 하시고, 오늘 부활의 놀라운 거룩한 힘이 오늘 우리 가슴 심령에 놀랍게 임하는 거룩한 시간 되게 하시옵소서. 오늘 본문에 부활의 능력을 행하는 베드로와 요한이 나타납니다. 배경을 보면 사도행전 3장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는 습관을 따라 성전에 올라갑니다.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 구걸하게 만들기 위해서 성전 미문에다 사람들이 메고 와서 문 앞에 앉게 구걸하도록 만듭니다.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구걸합니다. 나 좀 도와주세요. 구걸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구걸하는 저를 바라보면서 우리를 보라, 우리를 보라. 내게 있는 것, 내게 있는 것이 없는, 내게 있는 것이 없지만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오른손으로 잡아 일으키니 저가 발목에 힘을 얻어 서서 뛰며 걸으며 찬양하며 성전으로 들어갔더라. 하나님의 놀라운 거룩한 능력, 부활의 능력의 힘이 이들에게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연약했던 베드로와 요한에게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기이 여기고 백성들이 모여 예수 베드로와 요한을 잡습니다. 그리고 많은 백성들이 크게 놀라며 솔로몬의 행각으로 모입니다. 이 권능이 어디서부터 오느냐? 이 능력이 어디서부터 오느냐? 예수님께로 오셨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는 이 권능의 주님, 앉은뱅이를 일으켰던 그 주님, 수많은 기적과 이적과 능력으로 이 땅을 다시 살리셨던 그 주님, 그 예수님을 하나님이 영화롭게 하소서 이 땅에 오셨고, 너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빌라도에게 넘겨주고 빌라도는 죄가 없다 하였는데 오히려 너희가 예수님의 의로운 자임을 부인하고 살인자인 바라바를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님을 너희가 죽였다. 부활의 주님 다시 저들 가운데 사신 모습을 얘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으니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다. 이 앉은뱅이를 낫게 한 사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요, 앉은뱅이를 낫게 한 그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이 주님을 통해 나타남이라 증거하는데, 이곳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들과 사두개인이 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수많은 백성들의 무리 앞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니까 얼마나 싫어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감옥에 가둬요. 감옥에 가둡니다. 다음 날 공회 앞에 서게 만듭니다. 다시 말하면 산헤드린 공회입니다. 유대인의 최고의 법정에서 베드로와 요한을 신문합니다. 내가 어찌 이런 일을 할 수가 있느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 상황이 전개되는 모습이 5절, 6절에 나옵니다. 같이 한번 봉독합니다. 이튿날에
관원과 장로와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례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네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알만한 사람의 이름이 전부 다 여기 나와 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입니다. 권세자들과 능력자들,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이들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로 그리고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질문합니다. 베드로가 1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또 같이 봉독합니다. 깊이 새기면서 봉독합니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셨느니라. 부활하신 예수님. 누구의 권세냐 이 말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권세고 누구의 이름으로 고쳤느냐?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쳤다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죽을 일입니다. 지금 이 정도 상황이라면 감옥에 가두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사형을 집행할 수 있는 엄청난 일을 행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 전까지는 정말 보잘것없는 베드로, 보잘것없는 요한, 어쩌면 그렇게 인간적일까? 그래서 오늘 부활의 능력이 임하기 이전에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나약하기 이루 말할 수 없는 그의 모습, 흔들려가는 그의 삶의 모습, 베드로의 외형적인 모습 어쩌면 우리와 너무 비슷한 모습인지 모릅니다. 호언장담합니다. 열정과 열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쉽게 넘어집니다. 쉽게 변하는 사람입니다. 직업이 어부면서 밤이 맞도록 고기잡이 할 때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하는 직업에 무능력한 사람인지도 모릅니다. 바다에 능한 자라고 말하지만은 몰려오는 파도에 두려워서 죽을까 겁을 내가지고 배 끝에서 주무시고 있는 예수님을 깨워 주여 바람과 파도 때문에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는 어쩌면 자기 직업의 능력도 나타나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인지도 모릅니다.
마태복음 16장에 예수님이 너희가 나를 누구냐 하느냐 질문에 베드로가 명쾌한 대답을 합니다. 사람들이 말하기를 이사야요, 엘리야요, 선지자 중에 하나도소이다, 세례 요한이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또 묻지 않아요? 너희들은 나를 누구냐고 생각하느냐? 아무도 제대로 대답하지 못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하매 예수님이 시몬아, 베드로야, 네가 복이 있도다. 이것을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너희를 알게 했느니라. 그러면서 너는 이제 베드로라, 시몬이라 부르지 말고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큰 칭찬하셨어요. 얼마나 가슴이 뿌듯했을까. 주님이 인정해주는 대답했습니다. 주님이 요구하는 핵심적인 대답했습니다. 신앙의 가장 키포인트의 놀라운 일들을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21절 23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칩니다. 이제 내가 많은 수난과 고난 당한 후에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때 이 베드로가 잘나서요. 잘나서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이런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베드로를 책망합니다. 베드로를 책망합니다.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라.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어찌 사람의 일만 생각하느냐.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생각으로 지금 너희가 말하느냐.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방금 전까지는 엄청나게 하나님의 일들 향해 쓰임받았던 이 베드로, 어쩌면 이렇게 밀까부르듯이 까부림 당할까요? 변화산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놀라운 변화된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모세와 엘리야가 여기 함께 있는 걸 보면 주여, 여기다가 이 산에다가 초막 셋을 짓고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주님 여기서 이 산에서 지내는 것이 좋사오니 하늘의 신비로운 사건보다도 땅의 사건이 더 좋아 보였습니다. 하늘나라 거룩한 생명의 역사보다도 땅에 애착심이 많았던 그 베드로의 모습, 우리가 잘 아는 또 한 가지 모습은 최후의 만찬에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네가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주여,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아주 호언장담하는 사람입니다. 아니, 안 부인하겠다고 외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 버린다고 할지라도, 다 주님을 버리고 이 사람들 제자들 다 주님을 버리고 간다고 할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나는 언제든지 죽기까지 주님 따르겠나이다.
고난받으시는 십자가 지고 가시는 예수님, 얼마 못되어 계집종과 하속들 앞에 예수님을 부인하는 비겁자, 도망자, 나약한 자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베드로의 모습을 9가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올려주세요. 같이 읽습니다. 1번 용기 있고 담대한 자 같으나 비겁한 자입니다. 2번
신앙이 있는 것처럼
허세 부리고 떠들어대나 속에는 아무것도 없는 빈 껍데기의 모습입니다. 3번
자신의 직업 속에서 하는 일이 무능하고 능력이 없는 모습입니다.
4번
주님께 순종하는 믿음의 힘이 있는 사람 같으나
환경에 넘어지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다섯 번째,
호언장담하며 큰 소리로 주님만 따르리라 외치는 자 같으나 계집종 앞에서도 주님을 부인하는
지조와 절개 없는 자요. 여섯 번째,
반석처럼 굳건한 믿음이 있는 자 같으나
사탄에게 밀가부르듯 시험당하는 자요. 일곱 번째,
자신이 제일이요 앞선 자라 여김받는 듯 했으나
제일 먼저 넘어지고 쓰러지는 자요. 여덟 번째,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 따른다는 삶을 사는 것 같으나 십자가를 지시는 예수님을 멀리서 구경하며 따르는 자입니다.
아홉 번째,
급한 성격이며 감정에 치우치며
실수투성이요
허물투성이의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내 모습 아닐까요? 9가지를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모습 아닐까요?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이런 내 모습은 아닐까요? 호언장담하고 말로는 별거 다해요. 말로는 잘할 수 있다고 우리 아이들 말 그대로 얘기하면 뻥쳐요. 나 이거 넉넉히 충분히 잘할 수 있다고 호언장담합니다. 베드로 같은 모습은 아닌가. 왜 그랬을까요? 부활의 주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성령님의 능력을 덧입지 못했습니다. 부활의 능력을 덧입고 난 다음에서야 하나님의 놀라운 거룩한 힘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삶 속에 왜 나약할까요? 왜 넘어질까요? 왜 좌우로 치우칠까요? 오늘 내 안에 부활의 능력이 왜 나타나지 아니할까요? 오늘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을 덧입는 거룩한 성령님 역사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의 부활의 능력으로 덧입혀지고 난 다음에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생명의 부활의 능력을 덧입혀짐이 나타납니다. 겁쟁이였습니다. 비겁자였습니다. 권력 앞에서 도망하기 이루 말할 데 없는 베드로와 요한의 모습입니다. 오순절에 오순절에 저들은 약속의 말씀을 따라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의 능력을 덧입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새 생명의 힘을 덧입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덧입혀졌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저들의 삶이 바뀌었습니다. 저들의 마음의 주인이 베드로와 요한이 아니고 예수님이 주인 되었습니다. 부활의 능력 있는 이 거룩한 역사가 저들 삶 속에 새롭게 나의 부활이 되고 나의 새 생명이 되고 예수님으로 다시 사는 부활의 거룩하고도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님, 부활의 능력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껍데기처럼 살아가는 내 인생이 아니라 그냥 왔다 갔다 예배당 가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주님, 오늘 이 귀한 시간에 주님의 부활의 능력이, 주님의 부활의 능력이 내 안에 임하게 하시옵소서. 죽음을 넘어설 만한 힘의 능력이 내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속에 예수님의 새 생명으로 역사하기 시작할 때 이 능력이 나타납니다. 내 안에 예수님의 원하는 뜻과 계획하심으로 다시 사는 삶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내 안에 예수님의 말씀이 살았고 능력 있는 운동력 있는 말씀으로 내 삶을 다스리고 지배할 때 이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내 안에 예수님을 따라 살며 예수님의 일이 나의 일이며 주님 가신 길이 나의 길이며 주님 사역이 내 사역이 될 때 바로 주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깊이 알아야 되는 거, 예수님의 부활하심, 예수님의 부활하심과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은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새 생명이라는 것과 예수님의 새 생명의 능력은 달라요. 알고 있는 거 우리 잘 알아요. 부활이라고 하는 거 잘 알아요. 부활이 무엇인가 우리 찬양 아주 아름답고 예쁘게 다시 사셨습니다. 사셨네, 사셨네, 예수님 다시 사셨네. 내 입으로 말하고 있어요. 어쩌면 말로 끝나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어쩌면 찬양으로 끝나고 있을지도 모르고 있습니다. 왜? 오늘 내 안에 부활의 능력이 덧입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한 주간, 두 주간 동안 고민하며 혼자 기도해 봅니다. 하나님, 왕 되신 예수님, 내 안에 나의 왕으로 임하소서. 내 왕이 내게 임하나니. 종려주일의 말씀이었습니다. 내 왕이 내게 임하나니. 하나님, 내 왕으로 내게 오시옵소서. 이제 부활은 이름만 부활이 아니라 입술로 찬양하는 그런 부활이 아니라 그 입술의 고백과 찬양의 고백처럼 내 안에 부활의 능력으로, 내 삶의 부활의 능력으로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신실한 크리스찬의 모습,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의 하나님의 사람이 내 안에 되게 하여 주시옵기 원합니다. 사도행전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사도행전들에게 부활의 능력을 덧입히게 하는 하나님의 일들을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가르치시고 말씀하시면서 사도행전 1장 4절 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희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 못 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약속하신 말씀을 따라 저들을 사도행전 2장에서 모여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약속의 말씀을 가슴에 심고 말씀에 원하는 그 원리와 논리를 따라 저들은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1절부터 4절까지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오순절날이 이름에 이미 이름에
다 같이 다시 처음부터 다 같이
오순절날이 이미 이름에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소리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은 이렇게도 임하고 다른 방법으로도 임합니다. 물처럼 임하기도 합니다. 바람처럼 임하기도 합니다. 우리 마음 속심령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새로운 능력으로 새 생명의 탄생으로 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가슴 심령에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고 부활의 능력을 덧입는 하나님의 성령님의 놀라운 사역이 임하게 하시옵소서. 우리 가슴 심령에 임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힘으로 내 안에 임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부활은 바로 생명의 역사가 임하기 시작할 때서야 부활의 참의미가, 그리고 부활의 내 생명의 역사가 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은 변화됨을 통해 새 피조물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할 수 없다는 저들의 모습, 할 수 있는 자로 바뀌었습니다. 권세가 두려웠습니다. 메마른 고통과 아픔 두려웠습니다. 감옥 속에 갇혀 있어 채찍과 매의 아픔, 신문당함, 고통이었습니다. 시련과 고난의 예수님 바라보고 따라가지 못하는 어리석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부활의 새 생명의 능력, 사도행전 2장에 하나님의 성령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하나님의 성령님의 불이 혀같이 갈라지는 것 같은 이 거룩한 능력의 역사가 저들에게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부활의 새 생명의 능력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능력이었습니다. 오늘 내 안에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로 바뀌어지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님의 임재하심이었습니다. 변화되었습니다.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주여, 이 변화와 새롭게 바뀌는 새 생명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시옵소서.
우리에게 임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시옵소서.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감옥도 두렵지 않습니다. 매의 아픔과 채찍의 아픔 두렵지 않습니다. 권세 신문당하고 고통당하는 거 두렵지 않습니다. 왜? 부활의 능력이 오늘 나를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변화된 모습을 몇 가지로 살펴봤는데, 하나는 내 욕심을 따라 살던 옛것의 변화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의 말씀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옛것 지냈습니다. 옛것, 옛날에 못된 나의 습관, 시기와 질투했던 옛날에 못된 나의 습관, 옛 구습을 쫓는, 썩어져가는 옛 구습을 쫓는 욕심 많은 내 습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을 따라갔다는 겉모양의 화려한 사치와 유행 따라 살아갔던 그런 모습 변화되어서 묻어버리고 묻어버리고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변화되어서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되는 역사입니다. 또 한 가지는 죽음을 넘어서는 변화입니다. 죽음의 공포, 죽음의 두려움, 사단이 주는 겁니다. 죽는다는 거 얼마나 두려운지 모릅니다. 믿음이 없으면 죽는다는 게 두려울 수밖에 없어요. 죽음은 내 인생의 마지막이라. 죽음은 그 어느 것도 나를 이길 수 없게 만드는 어둠의 세력, 사단은 우리의 죽음과 공포와 어둠의 세력을 갖다 주지만은 주님의 부활의 능력은 소망의 새 생명의 역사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하여금 썩어질 육체를 향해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적인 세계를 바라보고 이 땅의 성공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성공과 영적인 새 생명의 변화를 향하여 영적인 하늘의 소망을 향하여 따라가는 하나님의 사람의 역사가 되어지는 변화입니다. 변화입니다. 또 한 가지는 거룩한 하나님의 형상 따라 변합니다. 본질적인 변화입니다. 하나님 우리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는데 죄 때문에 가리웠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깨졌습니다. 주님, 이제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묻어버리고 오늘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되기 원합니다. 에베소 4장 23절 24절. 오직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의와
하나님을 따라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하나님의 형상의 새 사람을 입으라. 변화되라 이 말입니다. 오늘 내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님의 형상을 따라 변화되는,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변화되는 나의 모습, 부활의 능력 속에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는 성장의 변화입니다. 성장의 변화. 안 성장해요. 우리 아이들이 안 성장해. 얼마나 답답할까. 우리 아기 팀들 다 어디로 갔네.
우리 아기 팀들 어디 갔네. 안 크면 얼마나 답답할까. 1년 지나니까 잘 걸어요. 다리에 힘이 생겼습니다. 안 크면 어떻게 했을까? 주호 어디 갔냐? 주호 자나? 안 크면 어떻게 했을까? 저만큼 커서 와서 또 인사를 꼭 공수하고 얼마나 이쁘게 하는지 몰라. 그래서 손을 쭉 내밀어 또. 손을 쭉 내밀어. 컸어요. 컸어. 안 크면 어떡할까? 안 크면. 10살 됐는데 2살짜리처럼 지금 걷지도 못합니다. 행동도 말도 언어도 그냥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얼마나 가슴 아플까요? 커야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변화되는 하나님의 사람, 점진적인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성장의 변화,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는, 어린아이의 때를 버리는 성장의 변화, 약함에서 강해지는 성장의 변화입니다. 도움받는 삶에서 도움 주는 삶의 성장의 모습입니다. 받음에서 나누어주는 성장이요, 섬김으로 베풀어줌으로 나눔과 사랑으로 성장하는 변화의 성숙한 모습, 주님의 형상으로 날 바꾸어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날 바꾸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새 생명이 나의 생명이 되고 나의 능력이 되게 하시옵소서. 이제는 소망의 새 생명이 나의 삶이 되게 하시옵소서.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다시 살아서 내 소욕, 내 욕심, 내 육체를 따라 살던 것 주님의 십자가 밑에 장사 지내고 주님의 십자가 밑에 묻어버리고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내 안에 다시 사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아멘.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 오직 내 안에 오늘 다시 사는 것이 누구냐 이 말입니다. 내 욕심이 사는 것이 아니라, 야심과 야망이 사는 것이 아니라, 내 고집불통인 내 모습이 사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 때 이래 고집불통입니다. 말 안 듣습니다. 자꾸 말 안 들으니까 사모의 말씀처럼 미련은 쫓아내는 길이 채찍밖에 없다고. 안 변합니다. 어린아이 때는 잘 안 변합니다. 양육은 성장을 말합니다. 양육은 변화를 말합니다. 우리 아이가 변화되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 모습을 얘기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으로 산다 이 말입니다. 말씀에 결론을 맺으려고 그래요.
부활입니다. 무엇 어떻게 말씀드릴 수 있을까요? 말씀은 붙잡고 고민도 했습니다. 하도 고민하니까 저녁 낮에는요 몸에 한기가 오더라고. 몸살이 와요. 몸살. 알아요. 제 몸에 몸살이 오는 이유를 알아요. 하나님 말씀 주시옵소서. 다시 벌떡 일어나서 하나님 말씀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활절을 맞이하는데 하나님 그냥 부활절에 행사 잘하고 그냥 청소 잘하고 여기까지는 우리 교회가 잘했는데 하나님 그보다 더 소중한 알맹이가 살아있는 부활절이 되기 원합니다. 생명이 살아있는 부활절이 되기 원합니다. 부활의 능력, 그리스도 예수님의 능력이 다시 부활한 놀라운 역사가 우리 교회 안에 성도들 가슴 심령에 임하게 하시옵소서. 부활의 주님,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부활의 주님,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부활의 주님, 나의 삶의 능력이 되게 하시옵소서. 부활의 주님, 주님 말씀으로 내 삶이 변화되고 바뀌어서 주님 말씀의 길을 따라 힘있게 살아가는, 능력 있게 살아가는, 부활의 능력 따라 살아가는 나의 삶이 되게 하시옵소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결단의 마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다시 사셨습니다. 내 안에도 주님 다시 살기를 소원합니다. 생명의 새 생명의 주인으로 다시 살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의 주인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앉아있는 신앙이 아니라 뛰어 걸으며 생명력 있게 살아가는 부활의 능력의 신앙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시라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